네, 지금 내리막이 엄청 심한 상황이에요. 이럴 때는 공을 세게 치면 안 되거든요. 그럴 때는 백스윙을 느리게 느리게 하면은 공이 멀리 도망가지 않고 공이 부드럽게 갑니다. 오케이, 한번 쳐봐. 느리게 느리게. 이렇게 치면은 공이 세게 안 나가면서 거리감이 딱 맞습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네, 지금 저희 전지 훈련장이 바람이 많이 불어요. 한 3클럽 정도가 부는데 그러면은 스트로크가 많이 흔들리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셋업 하냐면, 큰별아 자세 한번 낮춰봐. 엉덩이를 뒤로 좀 더 빼고 상체를 숙여서 좀 자세를 낮춰주면은 바람의 저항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한번 쳐봐. 오케이. 네, 퍼팅 때려 쳐야 될까요? 어떻게 쳐야 될까요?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든 만큼 쳐줍니다. 그러면 올바른 스트로크가 나와요. 무슨 얘기냐면 내가 빠르게 들었으면 빠르게 쳐주면 좋은 스트로크예요. 근데 안 좋은 스트로크는 뭐냐면 내가 느리게 들고 빨리 치면 이건 때려친 겁니다. 그래서 이건 좋지 못한 스트로크고, 내가 또 너무 빠르게 들어서 느리게 치면은 약간 너무 문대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든 만큼 쳐주는 게 퍼터를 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오케이. 네, 우리가 어프로치 할 때 어프로치 방향성이 안 좋은 분들은 이 오른손 바닥 있죠. 치고 나서 임팩트 이후에 계속 타겟 쪽으로 유지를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어프로치 방향성이 좋아집니다. 오케이. 이렇게 나무 사이로 칠 때는 공위치 살짝 우측에, 그 다음에 약간 오픈 스탠스 쓰면은 탈출할 수 있습니다.
와, 미쳤다.
오케이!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케이!
숏퍼팅 잘하는 방법. 네, 저렇게 티를 활용해서 치게 되면은 터치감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. 오케이, 종현아 한번 해봐. 네, 저렇게 티를 두 번 정도 쳐주시고 숏퍼팅을 하면 성공률이 올라갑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